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캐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딱 하나의 테마를 따라가는데 그게 좀 안 좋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가는 게 맞는 걸까 이 생각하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하지만 물밑에서 보여지는 내용을 보게 된다면 이것도 기회가 될 것 같은데 라고 보시면서 저점 매집 하면은 나름 매력적인 결과물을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핵심으로 짚으면 좋을 게 뭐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설명드렸던 게 뭐죠? 트럼프의 백악관 입성은 1월 20일이다. 그러면 그 전까지 단기 변동성은 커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 기대감에 맞춰서 호재 일정이 있다면 무조건 잡아야 된다. 지금 가뜩이나 순환매가 많이 돌면서 올라가지 못했던 종목들 위주로 머리가 훅훅 들리고 있잖아요. 비트코인으로 집중됐던 것들이 빠져나오면서 알트코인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고요. 그런 만큼 이것만큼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현재 상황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어떠한 결과물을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게 되었다? 정확히 24년 12월 29일 일요일 오후 2시 56분에 무비블록 4.99원에 5.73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무비블록이었냐? 얘가 하고 있는 이벤트는 확실했습니다. 27일부터 airdrop 진행한다. 정확히는 1월 2일까지 계속한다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러면 생태계 활성률이 높아지게 된다면은 공짜 코인을 받는다고 안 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그 전부터 차트적으로 이렇게 매집하는 모습이 바로바로 나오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걸 보자마자 아, 큰 거 곧 나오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 구간에 안내를 드렸는데 약간 조정이 나오긴 했죠. 하지만 안정적인 구간에서 안내 드렸기 때문에 이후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어느 순간 딱 우리 들어갔던 데 자리 돌파하면서 그대로 급등 나오며 목표했던 5.73원 돌파를 하며 최대 6.2원까지 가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다. 그러니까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 먹은 거고요. 순식간에 치고 갔기 때문에 이렇게 끌고 갔다면 지금 보너스도 짭짤했네 라는 플러스 알파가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잡을 수 있는 구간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이걸 못 먹는 것도 이상하다. 이렇게 이 종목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저와 함께 같이 하셨던 분들은 아, 이번에 또 하나 짭짤하게 하나 먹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번 연도 끝을 이제 본다라고 해가지고 1월 달도 손을 놓고 있어야 될까요? 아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순환매 계속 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주목을 못 받았던 종목들이 호재 일정이랑 맞물려서 엄청나게 급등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예고가 되어 있는 것들 관심 종목으로 두고 일정 다가오면 그 공략 들어가야죠. 해서 저는 모든 걸 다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이거든요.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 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꾸준하게 이캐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게 뭐죠? 이 종목의 과거 이름은 비트코인 ABC. 그러니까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 되어서 나온 코인이 이 이캐시구나 라는 걸 첫 번째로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 비트코인의 가격에 영향을 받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첫 번째로 꼽아볼 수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의 상황은 어떻다? 조정이 꾸준하게 나오는 상황이다. 그러다 보니까 이캐시도 안 좋은 것 아니냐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당장만 이렇게만 보면은 그게 맞긴 하거든요. 하지만은 결국 시간이 흘렀을 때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일단 첫 번째 1월 20일 트럼프 백악관 입성합니다. 무엇을 뜻하느냐? 결국에 생각을 하면은 요때 맞춰서 또 한번 올라갈 수 있겠구나. 그리고 지금 채굴자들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채굴 난이도가 또 한번 상향 조정이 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채굴자들이 시장의 큰 손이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은 이만큼 공을 들인다? 이거 자기 돈 들여서 이렇게 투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비트코인 관련해가지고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게 현재 위치에서 계속 근거로 쌓여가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가뜩이나 비트코인에서 빠져서 다른 알트코인으로 순환매가 크게 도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본진까지 괜찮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그럼 이캐시 입장에서는 알트코인 쪽으로도 이 기대감을 얻어갈 수가 있는 거고, 본진 쪽에서 좋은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느 순간 훅 하고 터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걸 이용해서 차트를 본다라고 했을 때 어떤 걸 생각을 해야 될까요? 오랜 시간 동안 박스를 그렸던 부분이 여기거든요. 이번에도 올라왔을 때 여기까지 갔잖아요. 그러면 최근에 있었던 고점까지 올라가는 건 다음번 올라갔을 때 금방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여기마저 돌파하게 된다면 그 다음 저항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이후에 있는 고점, 네, 여기까지 그대로 끌고 가는 식으로 해서 스텝 단계 여기를 1 그리고 여기를 2로 쭉 보시고, 만약에 2단계까지 그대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그럼 여기서부터는 신세계가 열리게 된다. 그럼 방금 봤던 데이터가 좋으면 홀딩하면서 수익 극대화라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고점 형성이 되겠구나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순서만 잘 기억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캐시의 중심을 잡아가는 데에는 크게 어려울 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여러분들께 잘 와닿았으면 좋겠는데, 근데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저도 거기에 대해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죠. 근데 내용 좋잖아요. 이대로만 하면 된다니까요. 다 확인해놓고 마지막에 삐끗한다. 저는 후회하는 분들 분명히 생길 거라고 봅니다. 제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큼은 알고 놓치는 그런 부분들 피해 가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좀 안내드리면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이캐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설명드린 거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이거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서 신경을 쓴 부분, 지금 말씀드린 것들에 대한 총 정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적어놨거든요. 이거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순서대로 보시고 제가 적어놓은 디테일에 맞춰서 경우의 수 따져가면서 현재 위치에서 추가 매집을 하실 분들은 매집도 하시고 올라갔을 때 타점 잡으시면 될 것 같은데, 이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다? 저도 결국엔 채널 키우려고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런 만큼 여기에 공을 정말 많이 들인 거니까 구독, 좋아요 마지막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자체가 약간 혼란스럽죠. 혼조세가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계속 설명드리는 게 뭐다? 트럼프가 백악관 입성은 1월 20일이기 때문에 순환매는 계속 돌 수밖에 없고, 호재 있는 종목은 뭐다? 잘만 잡으면 이거 단타할 수 있는 기회는 계속 오게 될 수밖에 없다. 해서 저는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드렸는데, 정확히 어떠한 일정이 있었냐면 24년 12월 25일 수요일 오후 11시 19분에요. 매직에덴 5,365원에 6,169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매직 에덴이었냐? 이걸 말씀드리면 25일 8시에 갑자기 뉴스가 하나가 나왔습니다. 뭐라고? 매직 에덴이 솔라나의 오리지널 프로젝트들과 갑자기 과거와 미래를 논의한다라는 내용이 들려오게 되었어요. 근데 이게 한국에서 아니라 해외에선 어떤 평가를 하는지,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여기에 대해서 뭘 봤는지 이걸 좀 참고해 봤더니 파트너십. 물론 이게 공식적으로 발표까지 되려면은 시간이 필요하긴 하겠죠. 하지만 시장 내에서도 네임드로 떠오르는 이런 생태계들과 매직 에덴이 손을 잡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 전부터 기대감은 최고치를 찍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러면 이때 잘 노리면 우리는 큰 거 하나 먹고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8시에 나온 뉴스를 보고 제가 11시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 이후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했지만 대략 1일 정도 매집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요거 저랑 같이 쉽게 딱 들어가셨다면 아, 목표했던 6,169원 여기서도 찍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였던 것이고, 여기에서 만약에 조금 더 끌고 가서 매도를 하신다면 보너스가 달달한 상황이겠구나. 이걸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난이도도 어렵지 않았겠다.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매매를 했기 때문에 마음도 편안하게 이 종목 바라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럼 요즘 좀 고생 좀 했다 하시는 분들 이거 저랑 같이 했다면 비교적 편안하게 좋은 성과 뽑아낼 수 있었었겠죠. 근데 이걸 올해 연말에 끝으로 봐야 될까요? 저는 아직도 더 먹을 수 있는 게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호재만 계속해서 보고 있다가 좋은 거 나오면 들어가면 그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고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정만 맞추면 되는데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이거든요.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뭘로? 답장 문자로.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 저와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제가 퀄리티를 잘 뽑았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기에 마지막만큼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